완벽한 영공방위태세를 다짐하는 공군 전부대 지휘관 회의가 이희근 공군 참모총장 주재로 열렸습니다. 이날 각급 지휘관들은 일사불란한 지휘체제 아래 새로운 국가건설에 적극 참여하고 충성을 다해 멸사보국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또한 공군 지휘관들은 적의 녹음기 침투에 대비한 경계태세 강화와 전력 증강 계획을 세우고 완벽한 영공방위태세 확립을 결의했습니다. 한편 공군 제3975부대는 F-52 전투기에 5만 시간 무사고 비행 기록을 세워 세계 공군사에 또 하나의 무사고 안전비행이라는 금자탑을 이루었습니다. 이 기록은 불과 4년 9개월이라는 짧은 기간에 이룩한 것입니다.